저에게 걸스플래닛이란 현실적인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요.
네.
모든 게 다 이렇게 불안한 시기였어서
이 프로그램의 소식이 들려오기 전까지는 너무 암울했어요. 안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이 들리는 거예요. 막 해체했다. 근데 그게 뭔가 압박, 뭔가 무언의 압박처럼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. 아, 너네도 머지않았다.
그냥 언니들끼리는 그런 얘기를 했죠. 아, 이게 진짜 됐으면 좋겠다.
많은 고민해서 열심히 연습해서 나왔으니까 <laughs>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.
걱정은 반응, 이제 너는 데뷔를 했잖아. 근데 왜 나왔어? 아무래도 연습생 신분으로 나오게 되는 분들이 더 많을 텐데, 그래서 그분들의 간절함이 정말 클 텐데, 죄송합니다. 저도 그 간절함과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.
더 보여줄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더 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지금 떨어진 사람들이 아닌데.
내가 무대를 설 수 있나? 할 수 있는 방법이.
이런 오디션 프로그램 말고는 없겠다. 그래서 아직도 사실은 너무 떨려요. 어쩌면 다시 다시 무대에.
그래서 이제 정말 좋은 기회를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원을 한 거예요.
Top 9 후보를 발표하겠습니다. 이 유닛에서 플래닛 top 9 후보는 네 참가자 전원입니다. 네 참가자 전원입니다.